현재 동북아는 북미와 유럽에 필적하는 세계 삼 대 경제권으로 성장했지만 끝을 모르는 중국의 탐욕과 동아시아의 패권 경쟁 때문에 언제 터질지 모를 세계의 화약고로 떠올랐으며, 이런 광기에 찬 중국에 맞서 동아시아의 평화와 자유를 지켜낼 유일한 희망은 아시아의 정점으로 군림하는 최강의 육군을 보유했으며 유일하게 중국과 전면전이 가능한 한국뿐입니다. 한국 육군이 지난 삼십 년간 아시아 최강이란 타이틀을 지킬 수 있었던 것은 전 세계를 통틀어 미국 다음으로 많으며 유럽 전체를 능가하는 천팔백 대의 삼 점 오 세대 전차가 주축인 기갑 전력은 물론 자주포 역사에 한 획을 그은 케이 나인을 필두로 한 칠천이백 문에 달하는 자주포와 견인포를 내세워 이제는 아시아를 넘어 세계 최강의 자리까지 넘보는 경이로운 포병 전력이 존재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천십 년대 이후 한국 육군을 추월했다며 자화자찬하던 중국이 가장 경계하는 것은 현대전에서 육군의 핵심이자 지상전의 제왕으로 군림하는 한국 육군의 공격헬기 전력인데, 한국 육군은 현존 최강의 공격헬기인 아파치의 도입으로 만족하지 않고 한국형 공격헬기인 LAH까지 개발하며 아시아 최강의 공격헬기 전력을 보유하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LAH는 이천삼십 년까지 육조 원을 투입해 이백십오 대의 국산 공격헬기를 도입하는 한국 육군 역사상 최대 규모의 사업으로 도입한 지 사십 년이 훌쩍 넘은 코브라 공격헬기를 전량 대체할 예정인데, LAH는 한미연합군이 제공권을 장악할 것이라 굳게 믿고 공격헬기 간의 공대공 전투를 포기한 대가로 동급의 중형 공격헬기들을 아득히 넘어서는 압도적인 대전차 능력을 확보했습니다. 그동안 한국 육군은 그 명성에 걸맞지 않게 구형 공격헬기인 코브라와 오백 엠 디펜더만을 보유하며 감당할 수 없는 속도로 전력을 증강하던 중국 육군에게 아시아 최강의 자리를 넘겨줄 위기였는데, 아파치 다음가며 비슷한 체급에선 독보적인 대전차 능력을 보유한 LAH를 대량 양산하면서 압도적인 물량으로 한국 육군에게 악몽과도 같았던 중국의 기계화 군단은 무용지물이 되었습니다. 당연히 중국은 LAH를 대놓고 언급해 동북아의 평화를 위협한다며 초조한 기색을 감출 수 없었는데, 군사 전문가들 또한 최소 이백 대를 넘을 LAH가 아파치를 능가하는 재앙이라 평가했으며, 기계화 군단을 앞세워 한반도 진출을 꿈꿨던 중국의 야심찬 계획은 수포로 돌아갔는데, 대중국 포위망의 붕괴와 태평양 진출 모두 물거품이 되었으니 그저 하늘을 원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LAH는 원본이 유럽에선 이미 단종된 지 오래인 구형 기체를 바가지 쓰고 도입했을 뿐만 아니라 체급과 무장량에서 아파치보다 한참 열세라며 억울할 정도로 저평가를 받고 있지만, 에프 삼십오의 도입 이전 한국 공군 최강의 전투기로서 동북아의 하늘을 제패한 에프 십오 케이는 천구백칠십 년대에 개발되었으며 한국이 도입할 LAH의 체급과 성능은 중형 공격헬기인 코브라를 한참 능가합니다. 오히려 한국이 개발비를 전액 부담하는 조건으로 한참 잘나가던 기체의 독점 생산과 원본의 단종을 요구했기 때문에 LAH는 피 튀기는 경쟁 없이도 폴란드와 아랍에미리트에 수출을 진행하고 있으며, 애초에 미국은 무장헬기의 라이센스 생산을 제한했는데 육자대의 닌자가 처참하게 폭망한 것을 감안하면 지금의 LAH는 최고는 아닐지언정 원하는 결과를 얻어낸 최선의 선택이었습니다. 무엇보다 LAH는 우월한 전자장비와 무장으로 체급의 한계를 가뿐히 뛰어넘었는데, 특히 한국형 헬파이어라는 말이 전혀 아깝지 않은 천검은 LAH의 핵심이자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며, 원본인 헬파이어는 전차포탄의 두 배가 넘는 천사백 밀리미터의 압도적인 관통력으로 아파치를 전차킬러로 만들었는데, 그와 동급인 천검도 현존하는 거의 모든 전차를 일격에 격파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한국 육군이 무슨 일이 있어도 이천삼십 년까지는 백 대에 달하는 아파치를 보유하겠다고 천명하자 개발사인 보잉은 물 들어올 때 노젓겠다며 현지 생산은 물론 기술 이전까지 약속했는데, 개발된 지 삼십 년이 넘은 아파치가 지금까지도 현존하는 공격 헬기의 정점이자 지상전의 제왕으로 군림하는 것은 경쟁자들이 도저히 따라잡지 못하는 우월한 전자장비를 탑재했기 때문입니다. 본격적으로 전차킬러라는 별명을 얻은 아파치 가디언의 핵심은 독보적인 표적 획득 장비인 롱보우 레이더이며, 롱보우 레이더는 최우선 목표 백삼십 개를 식별해 그중 열여섯 개를 동시에 공격이 가능한데, 한국은 아파치 도입국 중 유일하게 이 기술을 이전받아 LAH에 적용할 계획이며, 아파치의 압도적인 순간 화력은 무장량이 비교적 아쉽지만 이백십오 대에 달하는 LAH의 물량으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한국 육군은 현대전에서 육군의 핵심 전력인 공격 헬기가 빈약하다는 것이 약점으로 지적받았는데, 조만간 현존 최강의 공격 헬기인 아파치의 최대 보유국으로 올라설 전망이며, 마침내 한국형 아파치인 LAH까지 양산해 아시아의 호랑이라는 이름값을 제대로 증명했으며, 한반도로 진출해 동아시아의 패권을 장악하려던 중국의 계획은 완전히 물거품이 되었습니다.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는 법이지만 중국은 코로나 사태 이후 끝내 전 세계를 상대로 이빨을 드러냈으며, 한국을 포함한 주변국들은 대중국 포위망을 결성해 중국의 숨통을 조이는 상황에서 태평양으로 향하는 마지막 관문인 한반도의 주인이자 대중국 포위망의 최전선인 한국과 중국의 대결은 피할 수 없는 숙명이며, 동아시아의 운명이 한국의 손에 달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세계 오 위의 군사 강국인 한국과의 전쟁은 제 아무리 중국이라도 막대한 피를 흘릴 각오를 해야 하지만, 중국 입장에선 어떤 희생을 치러서든 동북아의 전략적 요충지인 한반도만 점령한다면 빠져나갈 틈이 보이지 않던 대중국 포위망은 파도 위의 모래성처럼 건드릴 것도 없이 저절로 무너질 것이며, 현재 중국은 한반도를 담당하는 북부 정부의 절반을 훌쩍 넘는 지상군을 배치했습니다. 이미 한국군은 하늘과 땅보다 더한 격차로 북한군을 압도하며 군비 증강의 표면적 목표는 달성했지만, 한국의 진짜 주적은 고작 북한 따위가 아닌 그 뒤에 숨어 기회를 엿보고 있는 중국입니다. 중국군은 삼 점 오 세대에 가까운 자국산 전차 구구식 천이백 대와 그에 준하는 구육식 삼천 대가 주축인 기계화 군단을 투입해 소리 소문도 없이 드넓은 만주를 빠르게 가로질러 한반도로 밀고 내려올 것이며, 칠십 년 전처럼 압록강에 도달해 종전 선언을 준비하던 한국군을 몰아내고 북한 지역을 사수하는 것도 모자라 휴전선을 넘어 대한민국의 심장인 서울을 점령하고 한반도 전체를 집어삼킬 것입니다. 이에 맞설 한국 육군의 주력 전차인 케이 원 이원은 케이 투 흑표와 동급의 전자장비를 탑재했지만 화력의 한계로 끝이 안 보이는 압도적인 물량을 믿고 소모전을 강요할 중국 육군을 결코 감당할 수 없으며, 최악의 경우 북한과의 전쟁으로 한국군이 힘이 빠진 상황에서 중국군이 총공세를 감행한다면 수많은 혈전 끝에 점령한 북한을 도로 토해내고 속수무책으로 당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한국 육군의 항공전력이 아파치와 LAH를 도입해 약점을 강점으로 바꾸며 공포를 넘어 재앙 그 자체였던 중국 기계화 군단의 물량 공세는 무용지물이 되었는데, 결국 중국이 승기를 거두려면 평지에 전력을 집중해 한국군의 방어선을 돌파해야 하지만 이런 전장 환경은 화력이 극대화될수록 그 진가를 발휘하는 공격 헬기가 날뛰기엔 더할 나위가 없습니다. LAH에 탑재한 천검은 현존 최강의 전차인 미국의 엠 원 에이 투와 독일의 레오파드 투 에이 세븐, 한국의 케이 투 흑표조차 생존을 장담할 수 없는데 삼 점 오 세대에서도 최약체인 중국의 구구식 전차는 절대 살아남을 수 없으며 한국 육군의 주력 공격 헬기인 LAH 이백십오 대는 이론상 한 번 뜰 때마다 팔백육십 대의 전차를 격파할 수 있는데 여러 변수를 감안해 명중률을 절반으로 낮춰도 중국군은 한 개의 기갑사단을 잃게 됩니다. 한국 육군의 주력 공격 헬기인 LAH가 중국 육군의 기계화 군단을 상대로 진격을 늦추며 발을 묶어두는 사이 기동성과 생존성이 우월한 한국 육군의 아파치가 후방으로 쥐도새도 모르게 침투해 수십만에 달하는 병력을 먹여 살리기 위해 본토에서 지원할 중국의 보급로를 하나도 남김없이 끊어버린다면 최정예로 평가받는 북부 전구의 기계화 군단은 밥만 축내는 돼지로 전락할 것입니다. 한반도라는 지옥도에 갇힌 중국군은 밤낮을 가리지 않고 미사일 비를 퍼붓는 LAH 군단에게 쓸려나갈 것이며 설령 중국군이 공세 종말점에 도달하기 전에 뭐라도 해보겠다며 총공세를 감행해도 그들을 반갑게 맞이하는 것은 LAH가 벌어준 귀중한 시간 덕분에 재정비를 마친 한국 육군이며 북진 통일이라는 마지막 과업을 위해 거침없이 진격할 제칠 기동 군단에게 처참하게 도륙당할 것입니다. 한국은 아파치와 함께 LAH의 개발로 아시아 최강의 공격헬기 전력을 보유하게 되었으며 한국형 아파치라는 말이 아깝지 않은 LAH는 진정한 자주 국방에 또 한 걸음 다가서는 원동력이 되었는데 한국 육군의 LAH 도입은 아직도 한반도를 노리고 있는 주변국들에게 압도적인 힘을 과시함으로써 동아시아의 중심인 한반도의 평화와 자유를 반드시 지켜내겠다는 대한민국의 굳건한 의지입니다. 지금까지 삼 분 밀떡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더 맛있게 찾아뵙겠습니다.